안녕.
안녕.
어, 저번엔 미안했어. 화내서.
내가 아무것도 아닌데 나섰잖아. 내가 잘못한 거지 뭐.
그게 말이야. 너가 본 거.
뭐? 너희 엄마?
엄마가.
걱정 마. 말 안 하고 소문도 안 낼게.
고마워.
비밀은 누구한테든 있는 거다.
오, 우리 형님들, 어태형 하면 뭐가 떠올라요? 찐따, 찌질이, 관종? 아, 너무하시네 진짜. 아, 정의구현! 형님들, 다들 아시죠? 요즘 우리 학교 대나무숲 이것 때문에 아주 난리가 났잖아. 자, 봐봐요. 짜잔! 극악무도한 범죄자의 자식이 이곳에 있다. 와, 진짜 살벌하다 진짜. 이게 찐인지 짭인지 말이 엄청 많았는데 대박 사건. 저한테 익명으로 제보가 들어왔고 그 제보에 의하면 살인이 맞고, 근데 그 근거가 빼박이야. 아, 레알로. 그래서 저는 살인자의 자식이 누군지 알고 있다는 거. 근데 사이코패스 유전인 거 알죠? 소름 돋지 않아요? 응? 아니, 이 학교 지금 사이코패스 돌아다닌다니까 지금? 궁금하죠? 그래서 형님들의 알 권리를 위해서 제가 결심한 게 있는데 라방에서 그 살인자의 자식 깔라고요. 아, 물론 모자이크 없이. 당연하지. 모자이크를 왜 해? 인권? 아, 그딴 게 어딨어. 인권 그런 게 뭔데. 범죄자 인권 어딨어. 자, 궁금하죠? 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십시오. 삼 일 내로 제가 라방에서 가겠습니다. 오케이? 자, 어쨌든 이제 살인자 자식 제가 조금씩 조금.
야, 내가 진짜 알아봤는데 얼마나 깜짝 놀란 줄 아냐 내가? 아, 졸라 반전이라니까? 아, 진심 개깜놀!
그래서 누군데?
에이, 곧 라방에서 켠다니까?
아, 이 새끼. 아직 다 안 지어냈네. 구라 좀 작작 까시고.
너도 알 거라 그러던데.
야, 그거 얘기한 새끼 누구야?
에이, 비밀이지.
너 쏠린 입이라고 막말하다 괜히 딴 사람 인생까지 조져놓지 말고 그쯤 해. 딱 일주일까지만 하라고. 더 앞서 나갔다간 내가 가만히 안 있을 테니까.
<laughs> 와. 야, 아, 미국 물 먹었다고 슈퍼맨 흉내야? 겁나 무섭다, 그치? 개 무섭지? 아, 깜짝이야. 아, 왜?
학생인권조례 제십삼 조 일 항. 학생은 사생활의 자유 및 가족, 교우관계, 성적, 병력 등 개인정보를 보호받을 권리를 가진다.
아, 또 시작이야? 아, 아, 안 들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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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린다.
네가 그랬지.
내가 그런 거 같아? 왜?
이런 짓 할 사람 너밖에 없으니까.
야, 구가인.
한가인. 나 이제 한가인이야.
한가인. 그래. 너 입장에선 내가 의심스럽겠지만 절대 나 아니야.
너 말곤 설명이 안 되잖아.
야, 내가 뭐하러 그런 짓을 해.
예전엔 그랬잖아.
지금은 아니야. 야, 그 소문 그냥 모르는 척해. 네 코앞에 다가와도 아닌 척하라고. 나도 이번엔 가만히 있어줄 테니까.
우리 동환이가 요즘 부쩍 실력이 늘고 있어요. 훈련이 힘들어서 고될 텐데 잘 따라와줘서 제가 얼마나 뿌듯한지 몰라요. <laughs>
그래요? 어, 다 코치님 덕분이죠.
아유, 별 말씀을요. 아유.
아, 가자.
아, 잘 가. 아유, 어, 네, 잠시만요. 네.
형님 들어가세요.
뭐야 저 사람?
후가인 맞지? 너 엄마랑 아빠 아직도 연락하지? 어? 묵비권. 아, 교육 잘 시켜놨네. 어? 엄마가 그래 알아 시키더나. 너 아빠가 내 돈 떼먹고 감옥으로 어?
아빠 아니에요.
뭐? 일단 너희 집 가자. 내 너희 엄마한테 직접 물어봐야겠어.
아빠 아니라고요.
아, 아! 아이씨. 뭐고니? 놔라. 놔라, 이 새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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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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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자. 양가인,
왜?
나 배고파.
이윤건, 괜찮아?
나 아까 많이 무서웠나 봐.
한 사 년 됐나? 얼굴 못 본 지는 십 년 넘었어. 나 일곱 살 때 이혼했으니까. 길 가다 마주쳐도 못 알아볼 것 같아.
말 안 해도 돼.
그냥 말을 할 걸 그랬나 봐. 다른 애들이 아빠 얘기할 때 멀쩡한 아빠 있는 척 거짓말 하지 말고 우리 아빠 남의 돈 떼먹고 감옥 갔다고. 말을 안 하니까 내가 어느 순간 살인자 딸이 돼 있더라. 얼마나 더 멀리 도망을 가야 날 안 따라다닐까? 시간 지나면 좀 익숙해질 줄 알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한가인.
어. 나 혼자 울었던 많은 날들엔 없었던 다독이던 손길이 너무 따뜻해서 정말 오랜만에 나는 하나도 아프지 않았다.
이런 게 재밌나?
부끄러움을 모르는 건 무지하기 때문이래.
우리 학교에, 아니 이 반에 아주 극악무도한 살인자의 자식이 있다는 거. 뭐 하자는 건데 뭔데 네가?